자, 모시대골이라는 곳으로 고비 꺾으러 갑니다. 고비는 딱 한 철만 나오는데 또 시기도 딱 요 시기를 놓치면은 못 꺾습니다. 근데 고비 종류는 고비, 참고비, 팥고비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풀고비가 많다고 합니다. 팥고비도 있고요. 고비 꺾으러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비는 습한 곳에 있는데 고사리하고는 반대로 꺾어다가 데쳐 가지고 껍데기 훑어내고 그래서 말려서 반찬에 해 먹으면 최고입니다. 아, 여기 고비밭인데 좀 늦게 오는 바람에 고비가 너무 샜네. 이게 고비인데 이렇게 잎이 무성하지 않고 좀 더 어려야 되는데 너무 늦게 왔다. 요건 되지? 요 정도는 안 돼? 그런 거. 요 정도면 될 것 같아. 여기 팥고비도 있나? 야, 동강아, 너 팥고비 먹으려고? 요것도 팥고비, 저기도 팥고비. 저기는 몽창 누가 뜯어먹었는데 저건 고라니가 뜯어먹었을 거고, 저기도 팥고비. 야, 팥고비 맞네. 팥고비가 아주 귀한 건데 이 산속엔 있네. 더릅도 따고 팥고비도 따고. 좋다. 어우, 얘도 팥고비네. 얘는 동강이. 이게 팥고비입니다. 팥고비. 팥고비 이렇게 꺾어서 물에 데쳐서 껍데기 훑어내고 말려서 고사리처럼 그렇게 해먹으면 맛있습니다. 이게 사실 고사리보다 훨씬 비싸고 이거는 양식이 안 되고 이건 뭐 천상 먹으려면 자연산밖에 없고 이거는 강원도 이렇게 깊은 산 속에 와야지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팥고비. 아, 팥고비 맞네.
팥고비, 이건 좋네.
큰 건 다리 금방.
굵직굵직하네. 이런 걸 꺾어야지. 금방
이놈아.
보따리 꽉 차지.
하얀.
야, 여기 멧돼지 놀이터네, 완전히. 멧돼지 여기 있어. 멧돼지, 목욕한 곳. 아, 여기 뭔가 멧돼지 발자국이, 멧돼지가 막 파헤쳐놨어. 그 와중에 팥고비 발견. 팥고비입니다. 고비 발견. 야, 너는 뭐가 관심이 있어? 고비. 고비입니다. 고비. 풀고비 발견. 풀고비. 고비 또 발견. 고비. 아, 거의 정상 다 오니까 이제 좀 덜 퍼진 게 있네. 이런 거. 그래도 덜 안 되네. 근데 풀고비가 없더라고요.
풀고비 있잖아, 이게.
아, 근데 다 저기 쇠가지고, 예, 엄청 샜어요.
됐어?
다 샜어요.
그 마가리고 그 실한고비도 됐어?
예. 3, 4일 먼저 갔어야 되는데, 그지?
맞아.
고비 뜯으러.
아니, 일주일 먼저 가세요.
일주일?
예.
다 샜어. 오늘 16,000보 걸었어, 16,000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걸었네. 나도 10,000보는 걸었어.
산에 가서 나물 많이 해오는 것도 반갑지 않죠?
<laughs> 어, 가방에다.
예? 그래서 일거리가 이렇게 많으니까.
안 맞는
아, 이거 고비는 일이 많아, 진짜, 그지? 이걸 많이 넣어.
다 넣어야 돼.
데치는 거야? 그냥 끓이는 거야? 껍데기만 익히겠지, 뭐.
약간 익어야 돼.
냄비를 큰 걸로 쓰지, 그랬어.
괜찮아.
이건 풀고비. 풀고비 삶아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껍데기 뺏긴 거예요?
어느 거.
이거.
그럼, 다 붙어.
요거, 녹색은 팥고비.
요렇게 다 붙어.
이거 다 그렇게 훑어야 되네. 이게 손이 많이 가네, 고사리보다.
그래가, 그럼, 털은 엄청난 거야.
산에는 그냥 삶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난 이 고비가 맛있어.
옛날에는 저기 어르신들이 고사리 못 먹게 하더라고.
예.
예? 뭐 힘 빠진다 그러나 뭐.
우리는 뭐 정력이 안 좋다고.
고사리 못 먹겠는데
다 거짓말이야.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못 먹게 하신 것 같아요. 힘들어요?
힘들지.
야, 햇볕이 좋으니까 잘 마르겠다.
어.
잘 마르겠다. 야, 요놈 보니까 어제 말린 건데 벌써 이렇게 완전히 말랐네. 햇볕이 좋아야 돼.